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공포의 유월 일일, 오늘이 오월 삼십일일, 오월달의 마지막이고 내일이 바로 유월 일일이 됩니다. 아파트의 상승 기류가 강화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한 달 전쯤에 말씀을 이미 다 드렸습니다. 예, 여기서 공포의 날짜 위에 동그라미 치고 있습니다. 유월 일일 부동산은 어디로 가는가에 대해서 제가 정답지를 다 드렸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유월 일일은 무엇이 바뀝니까? 여러분들 언론에 대해서, 뭐 언론에서 말하는 내용들 잘 익히 숙지를 하고 있을 겁니다. 대표적으로 양도세, 종부세, 양도세, 전월세 신고제가 되는 거죠. 유월 일일. 그리고 재산세와 종부세 기준이 되는 것이 또 유월 일일입니다. 공시지가를 토대로 해서. 자, 밑에 보시면은 유월부터 다주택자 종부세율이 영 점 육에서 이 점 팔 퍼센트로 올라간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 잘 참고하시고, 뭐 익히 다 아는 내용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전문가라든가 뭐 부동산 전문가 아니면은 뭐 인근에 아는 사람들한테 이 아파트의 종부세가 어떻게 되는지 양도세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지 마세요. 그거 모릅니다. 예, 이거 국토부 직원들도 몰라요. 그래서 종부세는 네, 종부세가 이제 산정이 될 때 이의 제기를 하면 되고, 양도세는 사실 알지 못합니다. 이거는 세무사라든가 뭐 그쪽 계통에 있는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종부세도 마찬가지로 뭐 실거주 기간하고 그리고 보유기간에 따라 다 다릅니다. 또 나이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같은 아파트라도 천지 차이죠. 백만 원 내는 집도 있고 육백만 원, 칠백만 원 내는 집도 있고, 그것이 공제에 따라서 네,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육백에서 백에서 육백까지 차이는 나지 않겠지만 적어도 두 배 이상 정도까지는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들 여러분들이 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개별적으로 이거는 확인하셔야 되고, 네, 뭐 유튜버라든가 다른 분한테 이걸 물어볼 수 있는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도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양도세도 최고세율이 칠십오 퍼센트까지 상향되죠. 네, 이 부분도 네, 전문가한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세무사라든가 네, 그런 분한테 물어보시기 바라고, 임대차 삼 법이 되고 그 다음에 임대차 삼 법이 완성이다. 그래서 전월세 신고제가 들어간다. 이 세 가지가 골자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뭐 재산세도 마찬가지고 유월 일일 산정 기준에 따라서 어, 분류되는 부분이 있고, 너무 많아요. 내일부터 변화되는 것들이 부동산에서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아파트 상승 기류를 강화시킬 것인가 말 것인가는 저는 근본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근본이 무엇입니까? 네, 첫 번째가 통화가치, 통화 확대가 되는가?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수급. 네, 수급. 이 두 가지가 키워드입니다. 결국에는 수급이란 부분, 통화량, 통화량은 증가되느냐, 이 부분은 정책하고는 그다지 연관성이 없죠. 네, 이거는 재정 지출에 대한 부분들이거나 통화정책이란 부분들이기 때문에 부동산 정책하고는 연관이 없고, 수급이란 부분은 어떻습니까? 여기서 수급이 만들어지는 것은 대표적으로 삼기 신도시, 그 다음에 재건축, 그 다음에는 재개발이 되겠죠. 네, 이 세 가지인데, 삼기 신도시는 지금 현재의 보상률이, 토지 보상률이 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삼기 신도시가 지금 이기 신도시도 아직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삼기 신도시가 완성이 되려면 제가 볼 때는 한 십오 년 정도 이후의 문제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재건축은 뭐가 있습니까? 재건축에서 공급 확대가 되는 부분은 거의 미미합니다. 왜? 이게 초과이익 환수가 걸려있기 때문에 일반 분양을 늘리려고 하지 않아요. 많이 늘려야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입니다. 일반 분양을 늘리게 되면 어떻겠습니까? 초과이익 환수라는 세금 통지서가 날라옵니다. 세금을 다 두드려 맞아요. 그러니까 고급화를 시키면서 일반 분양을 거의 축소시킨다는 쪽으로 하기 때문에 이거는 공급 확대는 그다지 영향력이 없고, 특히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이 지금 밀고 가는 게 재건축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는 재개발로 지금 하려고 하죠. 사실은 오세훈 서울시장도 일 년도 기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임기가. 거기서 제가 오세훈 시장이 할 수 있는 일은 도정법에 따른, 어, 재개발 재건축 기본계획, 어, 기본계획 조례 그 정도 만드는 정도밖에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무리 뭐 단축을 낮춘다고 해도, 그리고 강북 재개발 신, 어, 추진을 한다고 해도 재개발이란 것은 토지 등 소유자의 여러 가지 지금 소유권 그리고 토지에 대해서 이견이 계속 충돌합니다. 최소 잡아야 십 년이에요, 십 년. 이게 공급이 나오려면요. 그 십 년 사이에 어떤 토지 소유자는 또 알박기 하는 세대도 있고, 어떤 세대는 마찬가지로 뭐 보상금을 많이, 어, 달라고 하는 세대도 있고, 브랜드 하나 가지고 아니면 평수 가지고 아파트 구조 가지고 계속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실질적으로 공급이 나오려면은 십 년에서 십오 년 이후입니다. 이제까지 계속 지금 정책으로 다 막아놨기 때문에 지금 푼다고 해도 십에서 십오 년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공급, 이 공급도 지금 확실하지가 않다는 겁니다. 네, 이 공급도. 그리고 요지에 있는 공급은 어디에 있습니까? 사람들이 살고 싶은 공급은 재건축인데 이거는, 음, 재초환이, 예, 재건축 초과 이 환수가 없어지지 않는 이상은 여기서는 공급은 이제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서울 마찬가지로 부산도 마찬가지고 요지에 있는 공급은 저는 앞으로는 끝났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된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죠. 지금 유월 이일, 유월 일일 이후 상반기 지나고 하반기에 나올 수 있는 것이 종부세 기준을 만드는 겁니다. 이 퍼센트 안이 지금 대안으로 되고 있는데 이 이 퍼센트 안에서는 시가가 보통 십삼억에서 십구억, 십육억이 정도 돼야지 이 퍼센트 상이 포함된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기준을 무엇으로 잡습니까? 네, 공시지가죠. 그러니까 시가가 같이 십삼억, 십오억, 십육억이라고 해도 어떤 아파트는 공시지가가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은 제가 지금 볼 때는 이 종부세에 해당된다 안 된다는 거에 따라서 아파트의 네임밸류가 나눠질 것 같습니다. 네임밸류. 아, 우리 아파트는 잘 사는 아파트다. 예. 그런 것들이 이제 뭐 분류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 종부세라는 것들이 어, 좋은 입지 아파트를 대변하는 상징적인, 네, 상징적인 효과를 오히려 더 만들어낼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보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종부세도 사실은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제 과세죠. 부자 증세죠. 네, 그래서 이 부분도 저는, 저는 확대되는 되긴 힘들다. 계속 지금 감세 정책으로 가기 때문에 확대는 어렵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전월세 신고제, 임대사업제 폐지되면서 전월세 시장이 뇌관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임대차 거래 사십 퍼센트가 월세가 되고 있어요. 작년보다 십 퍼센트 포인트 늘어났다. 그래서 전세가 사실적으로 없어지죠. 그러니까 아파트의 상승 기류를 작용하는 것이 공급이 있고 그 다음에 통화량이 확대되느냐 안 되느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은 서민들의 거주 여건 그리고 전세가 오르게 되면 아파트 가격도 따라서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전세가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서민의 주거복지, 주거에 대한 이런 정책들 자체가 저는 제가 볼 때는 서민들을 더 어렵게 만들고 있다. 그래서 기업들을 위한 친기업적인 정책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보시면 알겠지만 친기업적인 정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네, 친기업적인 정책. 친기업적인 정책을 하게 되면은 노동자의, 여러분들이 노동자의 일자리가 늘어나죠. 그리고 노동자를 위한 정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노동자를 위한 정책을 하게 되면은 기업들이 죽어납니다. 그러면 결국적으로 어떻게 나, 나타나냐면 노동자 일자리가 잃게 돼요. 노동자 일자리가 감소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임대인을 위한 정책을 하게 되면은 임대인이 있고 임차인이 있죠. 임차인을 위한 정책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임차인들이 손해를 보게 됩니다. 왜? 임대인들이 임차인을 위한 정책을 하면 임대인들이 손해를 보기 때문에 이거를 임, 임차인들한테 전가를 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임대인들을 위한 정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임대인들을 위한 정책. 그것이 무엇이, 무엇이었습니까? 임대사업자죠. 임대사업자가 시행이 막 될 때는 전세시장이 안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임대인 시장을 위해서 라는 정책이 아니고 임차인 정책을 위하게 되면 임대인들이 손해본다. 그래서 임대인들을 위한 정책을 해야지 임차인들이 이익을 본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다른 거죠. 그래서 지금 계속 정책은 무엇이냐? 서민들을 계속 압박하고 있다. 서민들이 살기 어렵게 압박하고 있다. 그 부분들이 모아가지고 또 아파트를 상승시키는 효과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집값 잡는 정책이라더니 지금 또 이 임대차 이 얘기 때문에 또 서민만 때려잡는다 해서 지금 어제 나온 기사입니다. 분노청원이 지금 폭주하고 있대요. 왜 자꾸 임차인들을 괴롭히는 정책을 하냐 이겁니다. 사실은 지금 당정에서 말하는 정책은 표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임차인들을 위한 정책이라고 너희들을 어, 잘해줄게 라면서 임차인들을 위한 정책을 해주는데 그 정책들이 사실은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임차인들이 괴롭히는 정책이었잖아요. 그러면 임차인들이 혜택을 보려면 어떻게 됩니까? 임대인들을 위한 정책을 해주면 됩니다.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확대시키려면 어떻게 됩니까? 기업들을 위한 정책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건 알아서 되는 겁니다. 시장이 알아서. 그래서 지금 청원들이 분노를 하고 있다. 이 부분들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조금 이제부터는 아파트 그리고 부동산에 영향을 미치는 정책들이 나오게 됩니다. 네. 아까 이전에 보셨던 정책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 다주택자 종부세율, 그리고 양도세, 임대차, 전월세 신고제는 사실적으로 미약합니다. 아파트 가격이라든가 부동산의 상승 기류를 강화시키는데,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강화됩니다. 진짜 강화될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직접적으로 연관을 받거든요. 어떤 정책이냐? 문재인 정권, 문재인 대통령이, 문 대통령 확대 재정 정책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제 회복을 통해서 세수 회복을 주장을 하셨는데 이게 뭡니까? 돈 푼다는 거죠. 돈 풀기. 네, 돈을 푼다는 얘기예요. 또 돈 푼다는 얘기입니다. 확대 재정 한다잖아요. 재정 확대잖아요. 재정 확대는 뭡니까? 네, 돈 풀기죠. 기약이 없어요. 회수가 안 돼요. 이거 회수가 안 돼요. 회수가. 자, 통화정책하고 재정정책과 다르다 했죠. 재정정책으로 이루어진 재정지출은 회수가 안 된다고 했죠. 그리고 무슨 재난지원금 이걸 받은 사람한테 다시 돌려달라고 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회수가 안 돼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이것은, 이것은 아파트 가격을 상승시키는 효과다. 이것을 지금 이제 하반기 유월 일일 이후 하반기 동안 하반기 이후에 만든다고 합니다. 결국 이 부분들이 아파트 가격을 상승시키는 요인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재정 건전성만 악화되고 아파트 가격만 올리는 효과다. 예, 그리고 마찬가지다. 이재명표 기본금융을 들고 놨어요. 그래서 전국민 천만 원 무심사 대출 승부수. 이게 뭡니까? 대표적인 포퓰리즘이죠. 포퓰리즘이 늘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인플레가 무조건 만들어집니다. 인플레. 이 효과는 무조건 인플레가 나옵니다.
인플레가 나오는 대표적인 요소가 뭐죠? 네, 집값 상승이 제일 먼저 나타납니다. 집값 상승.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네, 무심사. 그러니까 신용등급 그리고 원금과 이자를 상환할 수 없는 사람한테도 전 국민한테 다 이렇게 해준대요. 결국의 효과는 어떻게 되냐? 집값 상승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 대표적인 상황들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십조 원이던 고용보험 적립금이 문정부에서 다 썼다고 합니다. 밑에 보시면은 사 대 보험 중 하나인 고용보험기금. 고용보험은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일자리를 지금 일을 만들어서 일을 지금 수행하는 사람들, 월급을 받는 사람들한테 거의 세금을 내는 형식입니다. 고용보험이. 일을 하는 사람들, 월급 받는 사람들한테 세금을 뜯어가지고 고용보험이라는 이름으로, 고용보험이라는 이름으로 세금을 뜯어가지고 일자리 없는 사람들한테, 네, 일자리를 박탈당한 사람한테 공짜로 준다는 내용이죠. 그런데 이것을 지금 다 지금 고갈시켰다고 합니다. 지금 올해 바닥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환위기도 겪었습니다. 외환위기 때 실업률이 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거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갔었는데 그때 보시면은 김대중 정권 때도 이거를 안 풀었어요. 고용보험 절대 안 풀었습니다. 왜? 미래 세대의 마지막으로 남겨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김대중 전 대통령이 이걸 안, 안 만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 정권에서는 이거를 전부 다 고갈시켜 버렸어요. 다 고갈시켰습니다. 이거 왜 고갈시켰느냐? 표죠, 표. 오로지 표입니다, 표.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이 적립금을 지금 몇십 년 동안 쌓아놓은 적립금을 다 십조 원이라는 돈을 다 날려버렸는데, 그럼 이거를 다시 채워놔야 되죠. 이걸 어떻게 채워놔야 됩니까? 이 돈, 돈을 또 찍어놔야 되죠. 돈 찍어낸다. 이 돈 찍어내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아파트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이게 실질적인 효과입니다. 이게 실질적인 효과. 예. 왜 됩니까, 이게? 네. 엠투가 늘어나죠. 화폐 공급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된다. 그래서 서울, 부산 지금 정책들을 다 보세요. 서울, 부산 정책들을 해서 어, 시장선거, 보궐선거에서 다 참패했습니다. 다 참패했습니다. 서울은 특히 이십오 개구 전구에서 압승을 해버렸습니다. 민심이 풍, 폭발했죠. 네, 왜 폭발했습니까? 저는 두 가지 요인 중에 하나 있습니다. 서민들을 위한다는 정책으로 표와 연관시켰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가장 컸다. 그것들이 어떻게 효과가 나타났습니까? 아파트 가격을 상승시키는 효과밖에 안 났다는 겁니다. 더욱이 더 큰 문제가 뭐였냐면은 이 조국이라는 사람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조국 밑에 보시면은 뭐 아픔과 진실 말하지 못한 생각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조국 사태 때문에 지금 어 저는 보궐선거가, 아, 시장선거죠. 서울 부산 선거가 참패했다는 원인이었습니다. 이게 왜 이게 참패했던 원인이 됐냐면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민족. 우리는 한민족이죠. 동일 민족입니다. 한민족이 가장 싫어하는 게 있어요. 오천 년 동안.
오천 년 동안 가장 싫어하는 게 뭡니까? 이게 절대로 이걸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이게 뭡니까? 위선입니다. 위선. 위선의 대표적인 게 뭐예요? 내로남불. 예. 나는 온갖 불법을 다 지르면서 남한테는 정의라는 이름을 내걸고 있는 거예요. 나는 깨끗한 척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너는 하지 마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온갖 불법을 다 하고, 나는 온갖 불, 부동산 불, 투기 다 하고 나고, 나는 자녀들한테 온갖 서류 조작하고, 예? 그리고 무슨 뭐 인턴 증명서 다 조작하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한테 어떻습니까? 정의를 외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자식들한테는 너는 공정을 외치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불법으로 입학시키고 통과되고 하면은 정말 여기서 힘이 없는 가난한 사람들, 소외계층들이 열심히 공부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다 탈락하게 되는 거죠. 그 자리들을. 그래서 지금 위선이 굉장히 문제입니다. 위선을 하면 안 돼요. 이거는 국민들한테 지금 계속 위선을 떨쳤던 거를 잠깐 지금 어떻습니까? 또 피를 흘린 뭐 흘린 피를 잊어서는 안 되는 이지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이걸 자꾸 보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뭐 많은 위인전들을 봤을 겁니다. 토마스 알바 에디슨도 위인이고, 뭐 아인슈타인도 위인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위인이 무엇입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위인이란 거는 그 사람의 업적이 위대해서 위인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인생이 위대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삶이 위대하기 때문에 위인이라는 겁니다. 그 사람의 업적 따위는 필요가 없어요. 그 사람이 어떻게 삶을 살았다는 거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는 사실은 뭐 인생을 잘못 살았고, 저는 뭐 후회할 짓도 많이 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래서 저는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막 정의가 어떻게 되고 뭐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 제 인생 자체가 너무 개차반이고 너무나 부끄럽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정말 위선으로 가득 찬 사람, 위선으로 정말 모든 것이 인생이 가득 찬 사람들이야 이 정의가 어떻게 되고 국, 뭐 공정이 어떻게 됐고 뭐 진실이 어떻게 됐고 다 따진다는 겁니다. 이게. 자, 이 사람과 정말 대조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박군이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박군이라는 이 사람은 뭐 지금 이제 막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위암에 걸려, 위암인가? 어, 암에 걸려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 어, 어디죠? 네, 그, 거기 암이 걸리는데 이 암에 걸린 이후로 예, 경부암인가 뭐 어디 뭐 요로 쪽에 있는 암이 걸렸대요. 네, 방광인가 하여튼 하여튼 그랬습니다. 근데 이 돈이 없으니까 박군은 이 학년 때부터 집안의 가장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학년 때부터 어, 짜장면 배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학교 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그러면서 박군은 한 번도 자신의 상황을, 자신의 가족이라든가 자신의 집안을 탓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노래를 잘 부르고 이 사람이 정말 돈을 많이 벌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사람이 업적이 중요한 게 아니고 위인이라는 것은 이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가. 그 사람의 인생이 위대하기 때문에 우리가 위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위에서 보시면은 아픈 어머니 대신 위에 나와 있죠. 네, 아픈 어머니 대신 생계에 뛰어들어야 했던 박군. 그래서 중학교 이 학년부터 짜장면도 했고 학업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면서 장학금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지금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이 사람은 네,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장학금을 받았다. 그리고 학교 마치면은 중국집에서 일을 하고 그리고 늦게까지 일을 하고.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공부를 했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그, 그 사이에 공부를 했다. 내려갈 때 올라가고 그리고 오토바이 운전하면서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벽 네 시까지 공부를 했다요. 하루에 잠을 두 시간 잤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정말 불평불만 한 번 없이 이렇게 살았다는 겁니다. 어머니를 위해서. 네, 이게 바로 정말 이 조국이라는 사람과 정말 대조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박군은 어떻습니까? 남들한테 정말 뒤에서 욕을 안 합니다. 공정이 어떻게 되고 진실이 어떻게 되고 정의가 어떻게 되고 이런 얘기를 안 합니다. 부족했던 부분은 새벽 네 시까지 공부를 했다고 해서 그러면서 장학금까지 받았습니다. 전교 일 등. 그리고 전교 일 등 학생회장 박군까지 당선되고 그 다음에 대학을 갔었는데 대학을 가니까 장학금 받아서 대학을 갔죠. 어머니가 이제 병세가 악화돼서 돈을 벌어야 돼서 특전사에 들어가서 예, 어머니를 보필을 하다가 네, 자기가 번던 모든 것을 다 했었는데 결국에 어머니가 스물한 살 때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 돌아가시고 나서도 지금도 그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자신이 해주지 못했던 것들을 후회를 하면서 네, 그렇게 가슴 아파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게 다른 부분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파트 어떻게 올라가냐 내려가냐 이 부분보다도 아파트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정책들을 계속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 정책들이 뭡니까? 네, 아파트를 가지지 않은 사람들, 서민층들을 위한 정책을 계속 쏟아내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그것이 어떻게 무엇이었습니까? 공정이라는 이름으로, 정의라는 이름으로, 진실이라는 이름으로 계속 만든다 보니까 이것이 어떻게 된다? 결국에는 아파트가 상승하는 효과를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이 박군 사례를 우리가 잘 보셔야 됩니다. 박군 사례를 보시고 조국의 사례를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고 왜 지금의 부동산이라는 이 정책들이 실타래가 다 엉키고 얽혔습니까? 이유는 하나죠. 표와 연관되어 있다는 겁니다. 표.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 내일부터 유월 일이 됩니다. 그 변화들이 당장에 큰 변화들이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큰 변화가 없다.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에 나타날 수 있는 공급 그리고 통화량이 수축될 수 있는 상황들이 어렵기 때문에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